안녕하세요, 인테크의 사부작입니다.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바로 애플의 계절이 성큼 다가왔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한국 시각으로 구월 십일 오전 두 시, 그러니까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새벽 두 시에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 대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애플에서 신제품 이벤트를 하면 전 세계에서 관심을 가지고 어떤 제품이 나오는지를 기다리게 되죠. 지금 제가 유출 정보를 정리하다 보니까 아이폰 십육 시리즈뿐만 아니라 애플워치, 그리고 에어팟, 아이패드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에 대한 유출 정보가 넘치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올해 출시되지 않는 아이폰 십칠 정보까지 유출이 되면서 아, 그야말로 아, 유출 홍수가 아닌가 싶을 만큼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었습니다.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경우에는 기존처럼 네 가지 라인업이 그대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그리고 프로와 프로 맥스까지 총 네 가지 라인업이 나올 예정인데, 생각을 좀 해보면 플러스 모델의 정체성을 계속 이렇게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가성비로 접근하는 일반 모델이 있고, 성능의 프로 모델이 있고, 제일 크고 제일 좋은 프로맥스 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러면 이럴 바에 차라리 미니하고 플러스를 퐁당퐁당 내면 어떨까? 뭐 예를 들어 홀수에는 미니를 내고 짝수에는 플러스를 내면서 약간 마이너한 모델의 선택지를 계속 바꿔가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유출된 정보를 보면요, 프로와 프로맥스의 경우에 영 점 이 인치씩 디스플레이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육 점 일 인치였던 프로는 육 점 삼 인치, 그리고 육 점 칠 인치였던 프로맥스의 경우에는 육 점 구 인치까지 늘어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봐도 베젤이 굉장히 얇은데 이 베젤을 더 얇게 만들고 약간 크기를 늘리면서 디스플레이를 키웠다라고 하는데, 아, 글쎄요, 이것보다 베젤이 얇아진다고 하면 쓰는데 좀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십오 시리즈가 호평을 받았던 이유가 무게가 좀 가벼워졌다. 특히 프로맥스의 경우에는 기존에 너무 무거웠는데 확실히 가벼워지면서 이제서야 좀 쓸만하다라고 했는데, 디스플레이가 늘어나면 무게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한 지점이 과연 장점으로 다가올지. 한 가지 장점으로는 배터리 용량이 늘어날 전망인데요. 배터리 용량은 당연히 늘어날수록 좋겠죠. 하루를 사용하는데 더 많은 배터리가 들어오면서 어쩌면 이틀까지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도 해보고요. 카메라의 경우에는 기존에는 프로맥스하고 프로하고 약간 달랐어요. 카메라에 들어가서 보면 광학줌 배율이 좀 달랐습니다. 테트라프리즘의 유무에 따라서 프로맥스의 경우에는 오 배 줌이 가능했고 프로는 삼 배 줌이 전부였는데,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서 동일하게 테트라프리즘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프로와 프로맥스가 가지고 있었던 카메라 부분에서의 급 나누기는 사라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모르죠. 어떤 부분에서 또 프로맥스의 메리트를 주면서 급 나누기를 할지 이거는 좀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육 일반 모델의 경우에는 카메라 배열이 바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위치가 되어 있었는데 일자 모양으로 나오면서 디자인적인 변화가 예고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일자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실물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색상의 경우에는 일반은 다섯 가지 컬러, 프로는 네 가지 컬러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채도가 좀 낮은 파스텔 톤 느낌이 강했다면 십육 시리즈는 약간 쨍한 컬러, 채도가 높은 컬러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고 있고요. 프로 모델의 경우에는 아, 그 컬러 <laughs> 제가 유출된 거 보고는 사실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진짜 실화일까? 이렇게 기대치를 낮춰놓고 짠하고 좀 멋진 컬러를 내놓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좀 어, 심각한 수준의 컬러가 아닌가 싶은데, 블루 티타늄은 좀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라지는 모양새고요. 기존 컬러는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십오 시리즈 일반 이 블루 컬러는 저는 언박싱을 하면서 진짜 놀라울 정도로 어, 너무 예쁘다. 혹시나 파란색 계열의 우유가 있다면 이런 컬러이지 않을까 싶을 만큼 저는 컬러에 있어서는 핑크보다도 블루를 one pick으로 꼽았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유출 정보를 정리하다 보니까 얇은 아이폰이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서 어? 뭐야, 이번에 새로운 라인업이 나오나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정보는 아이폰 십칠에 대한 정보, 그러니까 올해가 아니고 내년에 나올 정보에 대한 유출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외부 버튼을 보면 기존에는 이렇게 액션 버튼이 프로 모델에만 있었고 기본 모델에는 기존의 음소거 버튼이 있었는데 전부 다 액션 버튼으로 대체가 된다고 하고요. 오른쪽 측면에 캡처 버튼이 하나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mockup에서도 유출이 되고 기타 서드 파티 케이스들에서도 추측이 가능한 부분이어서 거의 확정적인 것 같습니다. 버튼에 대한 정보를 보니까 물리 버튼은 아닌 것 같고요. 정전식으로, 그러니까 터치를 지원하면서 햅틱 반응을 줄 것 같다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카메라 조작에 대한 편의성을 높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슬라이딩을 통해서 zoom in zoom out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되고 있는데 그러한 기능은 상당히 편의성을 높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 가지 우려스러운 점은 아이폰은 사실 심플한 버튼과 직관적인 유아이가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좀 다양한 버튼들이 들어오면서 아이폰 유저들도 안드로이드 유저들처럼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전체적인 소재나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하고 크게 달라지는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십오 시리즈 사용자분들은 굳이 넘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십사 시리즈 분들은 무게 때문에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십육 시리즈 실제 나오는 걸 좀 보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삼 시리즈 이하 사용자 분들께서는 이번에 이제 교체 주기가 왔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하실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십오 시리즈의 이 가벼워진 무게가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십육 시리즈 나온 다음에 십오 시리즈하고 일 대일 비교를 한번 해보고 그 영상 본 다음에 결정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램의 경우에는 전 모델 팔 기가바이트가 탑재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프로맥스에 한해서 십이 기가바이트가 들어가는 게 아니냐라는 추측도 있었는데, 아, 그 부분도 아이폰 십칠에 대한 정보다 라고 일단은 어, 예상이 되고 있어요. 칩셋의 경우에는 삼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진 에이 에이틴 프로 라인업이 들어가지 않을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에이 세븐틴 프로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어, 자연스러운 추측인데, 프로라는 단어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를 좀 어떤 지피유에 두면서 급 나누기를 또 할지, 애플이 또 이런 급 나누기에는 또 천재 아닙니까? 그리고 에어팟 사 세대에 대한 유출 정보들이 있었습니다. 프로 라인업은 아니고 에어팟 삼 세대의 후속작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오픈형 두 가지 제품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둘 간의 차이는 아마도 노캔의 유무이지 않을까 싶고요. 보급형의 경우에는 가격적으로 좀 메리트를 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어차피 오픈형인데 노캔이 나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급형 라인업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출퇴근을 하실 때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노이즈 cancelling이 꼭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노캔이 탑재된 사 세대 모델을 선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 버즈 쓰리 시리즈가 나오면서 에어팟의 통화 품질을 저는 뛰어넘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애플의 반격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지점이에요. 애플워치의 경우에는 세 가지 라인업이 모두 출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설이 있는데 어, 정말 그럴지 기대가 됩니다. 애플워치 에스이 쓰리 시리즈, 그리고 애플워치 텐, 그리고 울트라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애플워치 울트라 원에서 투로 넘어올 때는 외관적으로는 사실 바뀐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기변을 하신 분들은 좀 실망스러웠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내부 기능이 일부 변하기는 했지만 어, 저는 사실 이제 두 가지 모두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투를 추천할 수가 없는 입장이었는데 쓰리는 과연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나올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현재까지 추측되고 있는 정보로는 에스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기존 폼 팩터를 유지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스트랩 같은 경우 그대로 호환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워치 텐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많이 바뀔 것이다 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화면 사이즈도 좀 커지면서 기존의 사십오 밀리미터가 사십구 밀리미터로 커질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고요. 그리고 스트랩을 체결하는 방법도 달라질 것이다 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패드에 대한 기대도 많이 있습니다. 미니 식스가 출시한 지 지금 삼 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는 세븐이 꼭 나와줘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죠. 저도 기대를 많이 하지만 바뀔 부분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사이즈도 뭐 그대로 팔 인치대 제품으로 나올 예정이고, 아마도 세븐이 나온다고 하면 펜슬 프로를 지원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외형상의 변화는 아니지만 기본 저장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예측되고 있는데, 최근에 에어 모델도 백이십팔 기가부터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미니 세븐이 나온다면 어, 이건 거의 확실시되는 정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미니 식스의 종특이었던 젤리 스크린 현상은 없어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패드의 또 한 가지 기대되는 모델이죠. 바로 기본형 십일 세대에 대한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미 풀 체인지는 끝났지만 사실 십 세대 모델이 나오면서 굉장히 많은 논란을 가지고 태어났었잖아요. 이제는 가격이 낮춰지면서 추천할 수 있는 모델이 됐지만 여전히 기본형으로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존재를 합니다. 기본 용량이 육십사 기가고, 그리고 반사 방지와 라미네이팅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지점이 최대의 약점인데, 과연 십일 세대가 나오면 어떤 식으로 만들어서 내보낼지 저는 이 부분은 상당히 좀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합니다. 적어도 라미네이팅만큼은 꼭 탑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칩셋의 경우에는 미니 세븐과 기본형 십일 세대 모두 에이 세븐틴 바이오닉 칩셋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예측하는 분들도 있는데, 애플이라면 아마도 미니 세븐까지는 넣어주고 기본형 십일 세대는 진짜 잘 넣어주면 에이 식스틴일 것 같고 뭐 에이 피프틴 정도 넣어주지 않을까라는 예측이 들어요. 기본형 십 세대가 나왔을 때 가장 큰 논란이 됐던 게 바로 이 라이트닝 애플 펜슬을 지원하게 하면서 문제가 됐었단 말이에요. 이제는 라이트닝 펜슬은 놓아줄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리 기본형이라고 해도 C타입과 펜슬 이 세대를 지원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거는 뭐 사실 유출 정보는 아니고 제 바람이기는 한데요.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기대가 되는 기기는 엠포 칩셋이 탑재된 맥북 라인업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마도 이번 이벤트에는 출시가 되지 않고 시월이나 뭐 십일월 이쪽으로 가면서 깜짝 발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많은 기기들에 대한 유출 정보를 정리해 드리면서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되고 기다려지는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일주일 정도 남았죠. 다음 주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새벽이니까 저희가 또 영상 보고 어떤 식으로 출시가 되는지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도 해드리고, 기회가 된다면 구매해서 리뷰까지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또 봐요.